자, 오늘도 변함없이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를 사모하면서 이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함께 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예수 믿는 우리들은요, 자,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배가 부르고, 자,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진정한 만족을 누릴 수 있는지를 그 무엇보다 분명히 해야 되는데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에게 진정한 만족이 있다라고 증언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진정한 만족을 누릴 것이다.
그들이 진정한 만족을 누릴 것이다.
자, 그런데 이때요. 자, 우리가 의로움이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보통 이 착한 것을 떠올리는데요. 자, 우리가 남들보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살면 자, 큰 복을 받는다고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른바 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악한 사람은 뭘 받는다고요? 자, 벌을 받는다는 것으로만 이해를 합니다. 자, 하지만 이 본문이 말하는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연관된 표현인데요. 자, 피조물인 우리들이 전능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자, 그분의 가르침을 얻고자 하는 일체의 태도를 가리켜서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요, 어떤 면에서 이스라엘 안에서는요, 이 거룩이라는 개념이 우리와 좀 다른데요. 자, 우리는요, 거룩하다라는 것이 뭐 기도를 많이 하거나 성경을 많이 본다라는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스라엘 안에서 이 거룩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거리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온 열방 중에 가장 거룩한 동네가 어디냐면요, 하나님께서 거하신다라는 이스라엘이 거룩하다라고 생각했고요. 이스라엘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거하신다라고 하는 어디요? 예루살렘이 거룩하다라고 생각했고, 예루살렘 안에서도 하나님이 거하신다라는 지성소가 거룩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니까 거룩한 곳은 하나님과 가까운 곳이고, 거룩하지 않은 곳은 하나님과 멀어진 곳을 의미합니다. 또한 의로운 곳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과 가까운 곳을 의미하고요. 의롭지 못하고 불의한 것은 하나님과 멀어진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차원에서 의에 주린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에 갈급한 상태, 자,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자 하는 어떤 열망이 가득한 상태를 일컫는 것입니다.
자, 사실 이 성경은요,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는 좀처럼 만족을 누릴 수 없다라고 진단을 하는데요. 자, 왜냐하면 이 세상은 순전히 영원하지 않고 자, 감각적인 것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요한일서 이 장에서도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 이 세상이 참 별거 아닌 것에 지배당하고 있다고 하지요. 자, 우리들은 육신의 욕망, 다 안목의 정욕이라는 것은 눈의 욕심, 자, 이생의 자랑거리에 이끌림을 받기 마련인데, 자, 이 모든 것들은 영원하지 않고 그저 지나가는 것으로서 절대로 우리들에게 영원한 만족을 가져다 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제가 이것을 최근에 엄청 공감할 수 있었는데요. 자, 언젠가 제가 이 배곧에 갔다가 한 번은 크게 시험에 든 적이 있습니다. 자, 가족들과 나들이 삼아서 근처 공원에 이 방문했는데 때마침 경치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자, 여러분 해가 어디로 지는 줄 아세요? 제가 시흥 살아보니까 해가요, 배곧 앞바다로 떨어져요. 제가, 저희가 하필이면 갔을 때 이 동그란 해가요. 진짜로 무슨 이 동해에서 볼 수 있는 이 동그란 해 있죠. 그 동그란 해가 떠오르듯이 동그란 때가, 아, 때가래요. <laughs> 동그란 해가 이 배곧 앞바다로 탁 떨어져요. 자, 그런데 새빨갛게 타오르는 그 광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마치 낙원이 왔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순간적으로 들었냐면, 아, 이 동네에 살면 진짜 좋겠다. 왜냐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노을이거든요. 그런데 이곳에 있으면 노을을 매일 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배곧에 너무 살고자 하는 마음이 들어간 거예요. 자, 그리고 신기하게도요, 이때부터 눈을 감고 기도할 때마다 이런 기도가 나와요. 하나님, 저에게 아파트를 한 채 주셔서 배곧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뭐 보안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그곳의 풍경이 내 눈에 그려지면서 그곳에 거닐면서 이 커피 같은 거 이렇게 하나 딱 들고서 <laughs> 산책 같은 거 이렇게 하면서, 아, 이거 아름답네, 이런, 이런 전원생활하는 꿈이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런데 제 안에 이런 마음이 찾아오니까 괜시리 마음이 좁아지더라고요. 자, 그 전까지 사실은 제가 그 공원에 가서 기쁜 이유는 백옷 아파트 때문이 아니라 가족 때문이에요. 이 토끼 같은 애들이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고 즐겁고 사모님이랑 같이 앉아가지고 그냥 이런저런 이야기를 도란도란 하는 것이 즐거웠던 건데, 갑자기 눈앞에 있는 안목의 정욕에 휩싸이니까 내가 엄청 가난해진 것 같고 초라한 것 같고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이 된 것 같은 이 뭔가 허무함이 몰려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런 마음을 가지고는 내가 기도를 제대로 할 수 없어서 그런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셨는데요. 나는 겉으로는 기도의 모양을 가졌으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거리에 붙들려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천국 백성인 제가 이렇듯 땅에 매여 있으면 진정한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진정한 만족을 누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같은 삶의 방식으로는 진정한 만족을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왜요? 이 세상도 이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만이, 오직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만이 영원히 거하기 때문입니다. 자, 바로 이런 차원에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요, 만족은 소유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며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세상 열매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자, 고린도후서 삼 장에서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자, 이런 점에서 목사로서 몇몇 성도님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참 행복했어요. 여러분, 코로나 기간 동안 예배에 못 나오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저 죽을 뻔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자, 여러분, 이 코로나 기간 동안 예배를 이 성전에 나와서 못 드리는 기간이 길어지면서 좀 힘드셨어요? 그렇다고 해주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리고 어떤 한 분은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자신은 이 새벽 예배 때 쏟아지는, 어, 그런 말씀으로 사는데, 자, 이 같은 공급이 되지 않으니까 너무 힘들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 사실 우리들의 상식으로는요, 새벽에 안 자고 일어나는 것 자체가 얼마나 힘이 듭니까? 이건 뭐 꾸준히 나온다는 것이 사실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자, 그런데 나와서 듣는 말씀도요, 별로 길지 않고 예배 시간 다 합쳐서요, 저 진짜 빨리 끝내거든요. 한 십오 분이면 끝나요. 그리고 나서는 다 이렇게 우리가 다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함께 드리는 그 십오 분 때문에 누군가는 죽겠다고도 하고요, 누군가는 살겠다고도 하는 것입니다. 자, 왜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닐 뿐더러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만이 진정한 배부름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 믿는 우리들은요, 우리들의 삶에 대한 철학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는 삶의 만족, 배부름에 대한 철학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만족한 인생은 하나님과 충분히 교제하는 법을 알고 있는 인생입니다. 배부른 인생은 의로우신 하나님과 충분히 교제하는 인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점에서 예수 믿는 우리들은요, 진정한 만족과 배부름에 대한 자기 나름의 대로의 철학을 가지고 주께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심령 깊은 곳에 있는 고독을, 외로움을, 아픔을, 갈급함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는 것에 대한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점에서 시편 이십삼 편은요, 저희들에게 엄청난 귀감이 되는 말씀인데요. 자, 다윗은요, 어느 날 자신의 인생의 철학을 담아서 시를 한 편 이렇게 지어내는데요. 자, 자신의 심령 가운데 찾아온 만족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들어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자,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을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보지는 못했어요. 자, 그러나 다윗은 자신이 경험하게 된 만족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의 목자 되실 때 얻어지는 만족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고요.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좋은 곳으로 인도하심으로 얻어지는 만족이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영혼이 어떻게 해야 소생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해야지 충분히 쉼을 누리고 만족을 누릴 수 있을까요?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 믿는 우리들이 충분한 휴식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어쩌면 우리의 목자가 분명하지 않기 때문일 수 있는 거예요. 오로지 하나님만이 우리의 목자 되시는데 우리가 사방을 쏘다니기만 하면 어찌 만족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목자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마음을 잡지 못하는 것이 하니까 만족을 누리지 못하는 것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언젠가는 바로 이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는데요. 하루라도 빨리 눈을 떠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속한 인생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은 이런 점에서 참 무서운 말씀인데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만족을 꼭 세상에서만 얻으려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래요? 불쌍한 사람이래요. 여러분, 안타깝게도 이 세상은 불쌍한 장로님, 불쌍한 권사님, 불쌍한 집사님이 너무나 많은 시대일 수 있어요. 교회를 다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만족이 무엇인지 모르고 다니는 것이 얼마나 불쌍한 일입니까? 그런 사람은 마음이 이 사람에게서 저 사람으로 옮겨가기 마련이고 이 물질에서 저 물질로 옮겨나가기 마련인 것이고 이 정욕에서 저 정욕으로 옮겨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만족함이 된다라는 그 갈급함과 주린 마음을 가진 우리들에게 우리들은 결론이 하나 생기게 되는데, 오로지 하나님만이 우리 삶의 유일한 만족 되시고 하나님만이 복의 근원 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휴양지 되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노후 되신다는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께서 나의 휴양지 되십니다.
휴양지 되십니다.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만이 나의 노후 되십니다.
노후 되십니다.
제가 이런 종류를 얘기를 하면 과거에 제가 이제 팔십 대로 구성되어져 있는 이 속회 인도했을 때 이야기를 항상 많이 합니다. 아, 제가 이제 이십 대 때 이제 하필이면 속장이 됐는데요. 저희 속회에 속해져 있는 그 할머니들이 다 팔십 대. 그래가지고 이제, 어, 저보고 막 속장님 이렇게 <laughs> 얘기도 하고 전도사님 이러면서 이제 교제를 나눴는데요. 그 모임이 굉장히 재밌었어요. 저도 많이 배우고. 자, 그런데 그분이 그 중에 한 분이 하시는 얘기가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전도사님, 젊을 때 많이 먹어. 전도사님, 젊을 때 많이 다녀. 이분이 왜 이렇게 저한테 이야기를 하시냐면, 이분이 평상시에 이렇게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었냐면, 집안이 너무 어렵고 힘든 와중에 죽어라 열심히 이렇게 일하면서 미래에 찾아올 행복을 항상 꿈꾸었대요. 아, 내가 이제 어느 정도 돈을 많이 모아놓으면 이제 미래 여행도 좀 다녀야 되겠다. 그리고 먹고 싶은 것도 많이 먹어야 되겠다. 자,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막상 이렇게 그런 여유가 찾아왔는데 이제는 어디 돌아다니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집 어디 막 놀러 가려고 했다가 이제 아, 괜히 나왔다. 어디로 돌아가자? 예, 집으로 돌아가자. <laughs> 밖에서 뭐 먹기만 하면 소화가 안 되고 뭐 이빨도 안 좋고 뭐 차가운 것만 먹으면 이빨이 시리고 막 이러니까 집에 가가지고 그냥, 그냥 집밥에 김치찌개에 김 싸 먹는 게 제일 맛있는 음식이더래요. 자, 근데 그러고 보니까, 자, 그런 인생의 연배가 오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노후 되신다라는 고백, 하나님께서 절대로 흔들림 없는 나의 반석 되신다라는 고백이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좀 더 젊었을 때는 나의 미모가 나의 반석이었습니다. 나의 재능과 매력이 나의 반석이었습니다. 또 그것이 옮겨가기를 나의 자녀가 나의 반석이 될 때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친구도 사람도 물질도 건강도 심지어 자녀도 지나가고 내 마음을 영원히 알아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언제든 간에요, 바로 이것을 발견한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교회를 아무리 다녀도 나의 영혼의 깊은 이 만족이 어디서부터 오는지를 아직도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은 더욱 불쌍한 자인 것입니다. 자, 왜요? 교회를 안 다니면 안 다녀서 모른다고 치지만 다니는데도 모르는 사람들은 더욱 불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우리 예진교회 성도님들이 불쌍한 성도님들이 되지 않기 원합니다. 도리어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변의 많은 사람들 앞에 부유한 자로 세워지기 원합니다. 뭐 항상 쪼그라들어 있고, 항상 어두워져 있고, 그늘져 있고, 항상 뭔가 채워지지 않는 어떤 그 갈급함이 있고, 미움에 사로잡혀 있고, 욕심에 사로잡혀 있고, 분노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께 사로잡혀 있어서 하나님에 있는 의로움이 나의 의로움이 되고, 하나님 안에 있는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족이 우리의 만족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